Yeah. It's your man. 24, 26, girl. Yeah. My life like a fish. <laughs> Damn. Yeah.
어항 속에 갇힌 고기들보다 어쩌면 내가 좀 더 멍청할지 몰라. 너가 먹이처럼 던진 문자 몇 통과 너의 부재중 전화는 날 헷갈리게 하지.
야, 뭐하냐?
왔어? 스컬?
스컬? 뭐래?
미안.
야! 김명문!
뭐 하다 왔어?
어? 아니, 뭐 모의고사 풀다 왔어. 중간에 흐름 끊기면 안 되는 거야.
야, 명문아, 진호 고등 래퍼 나간대.
누가? 얘가? 왜? 안 되겠다 너.
야, 뭐 하려고?
아니 위클에서 쿨타임 찾네. 같이 가자. 내가 같이 가줄게.
나 진지하다. 얘들아, 나 진지해. 이번에 고등 래퍼 나갈 수 있는 거 올해가 진짜 마지막이잖아.
난 찬성. 너 래퍼 되면 나중에 나랑 콜라보 하자.
개 좋은데?
아, 뭔 찬성이야. 야, 제이, 넌 노래라도 잘하지. 너네 얘 랩하는 거 들어본 적 있어?
그래도 혹시 알아? 진짜 제2의 빈지노가 될지?
아니, 난 일단 빅나티 서돈형부터 잡는다.
야, 빈지노도 서울대고 빅나티도 무슨 외공가 다녀. 아니 육모가 코앞인데 너네 진짜 뭐하냐.
응, 난 수시 1차 3개 붙었고.
응, 방심하다 이 차 다 떨어지고.
응, 나 이제 구독자 30만.
응, 그거 다 비봇이야.
죽을래.
너는 그 수능식이나 빼고 말해. 그래서 얼마나 남았다고?
하, 이제 한 2주, 2주 반? 그 정도?
야, 너 그거 그냥 안 하면 안 돼? 아, 너 어차피 나가봤자 흑역사야. 유튜브 올리면 애들도 다 볼 텐데. 나중에 두고두고 후회할 게 진짜 뻔할 뻔짜다.
그냥 공부나 해라. 시간 낭비하지 말고.
아 진짜 선 넘지 마 스컬. 나중에 유명해지고 너 아는 척이나 하지 마라. 니넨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왜 나한테만 못하게 난리냐? 특히 소설아 너. 아니 그렇잖아. 김명문 그거야. 공부가 원래 재능이고 취미나 치고. 너는 그 엑소 비이글인가 뭔가 여자 때 맨날 핸드폰 보더니 갑자기 혼자 문창과 간다 그러지 않나.
야,
그 제이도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뭐 이렇게까지 잘 될 줄 알았겠냐? 나도 그냥 일단 그냥 한번 해본다고.
근데 넌 랩을 더럽게 못하잖아.
제이와 명문이는 모르지만 사실 나는 진호가 랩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다. 때는 4년 전, 우리가 중학교 2학년이었을 때다.
Mic test 1, 2. 내가 항상 이해해줄게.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가 생겼다. 숨이 그냥 아는 사람 내도 많이 행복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아, 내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그냥 아는 사람 이야기. 지원은 사랑을 사랑했는데 3년은 넘게 만나서도
반진호는 그날 나에게 고백했고 나는 그날 이후로 산이의 아는 사람 얘기를 두 번 다시 들은 적 없다. 받아본 고백 중 가장 최악이었다.
일단 내 가사는 급하게 준비해서.
응, 박수.
예.
아, 스컬! 나는 욕심이 많아서 더 많은 걸 원해. 또 좋아하는 것은 내 모든 것을 다 쏟네. 나를 과소평가하는 hater들에게 전해 I get money, more fame 전부를 꺼내. 누구처럼 애매하게는 절대 no no. 할 땐 하잔 망가짐 yes I'm the dope. 이게 내 원래 swag 너흰 그냥 lay back. 따라붙어 천부적이라는 해시태그. 이 비트 위에서 나는 날라다녀 날라리지. 학교는 걱정 마요 엄마. 잘 나가니 내가 랩을 한다니. 비웃는 병신들 신경도 안 써. 난 매일매일 기록 갱신 중 all day.
어때?
오, 박수.
생각보다는 괜찮은데?
야, 그래도 이 정도는 안 돼. 요새는 1차도 수준 높더라. 물론 전략을 잘 짜면 이야기는 달라지지.
전략? 무슨 전략?
기믹을 활용하자는 거야.
기믹? 그게 뭔데?
너네들 마미손이랑 임플란티드 키드 알지?
어, 그 매드클라운이랑 무슨 개그맨 부캐 같은 거 아니야?
요즘 내가 힙합 씬을 좀 분석해 봤는데 요즘은 기믹. 그니까 컨셉을 어떻게 잘 활용하는가. 그게 관건이야.
이게 맞아?
이게 네가 말한 기믹이냐?
하하. 그래도 조회수는 좀 나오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서울 함영고등학교 3학년 8반 반진호입니다.
Shout to 빈지노! 내 한계를 정의하지 말어. 누가 뭐라든 내 갈 길을 걸어. 편협한 시야에 가두기엔 너무 큰 이뤄낼 것들이 난 너무나도 많어. 목표지향에 탑승한 에스프레소 차 중에 멈추지 않아. 내리지 말자 깜깜한 이터널 지나면 환하게 날 반길 eternal sunshine. Between 사이가 guarantee 0 2 billion 두툼한 지갑에 언제나 새겨진 with no sign. 단지 나 때문에 경쟁은 무척 험하고 또 아득해. 반진호 등장해 새로 쓸 힙합의 패러다임. 허세만 가득 차 이래만 래퍼들 패러다임.
야, 이게 먹히네.
진짜 조회수 쭉쭉 오른다. 어그로 확실히 끌었네.
야, 지금 지원자 중에 조회수 1등이야.
야, 10시야. 끄고 빨리 들어가봐.
응.
우와!
뭐야, 붙었어?
아니 나 빈지노한테 DM 왔어.
아, 뭐야, 놀래.
아니, 빈지노가 나한테 DM 줬다고.
야, 레전드인데?
헐, 미쳤다. 야, 근데 진짜 좀 대박인데?
와, 반진호 소원 성취했네. 이게 뭔 일이냐 이게?
진짜 빈지노 맞아? 이거 사칭 아니야?
아니, 사칭 맞네.
사칭이라고? 어디 어디? 야, 이 공식이잖아, 공식. 왜 그래, 사칭? 공식 맞다, 빈지노다, 빈지노. 왜 그래, 진짜.
진짜야?
진호 형님!
이후 곧바로 고등래퍼 예선 결과를 확인했지만 진호는 예선 탈락에 고배를 마셨고 우린 그날 슬픔과 아쉬움보단 진호의 롤모델 빈지노의 연락으로 한껏 들떠 있었다. 그렇게 반진호의 고등 래퍼 출전 선언은 나름의 해피엔딩으로 일단락 되었다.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It's when we're together. 아, 진짜 계속 봐도 웃기냐.
그만 좀 봐. 몇 년을 구워 먹냐?
아, 왜 재밌잖아.
얘 다 신고 못하나? 왜 남의 영상.
그러게. 내가 흑역사 된다고 했지. 누굴 탓하냐. 그래도 이때 아니면 언제 보겠어, 이런 거.
그러게, 내가 잠시 미쳤었다 진짜.
진짜 반진호 고3병 말기였지. 야, 그래도 네 인생 최대 업적. 빈지노 마팔. 인정?
맞아. <clears throat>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잘할 거야. 뭐 마실래? 다음 수업 한 30분 남았잖아.
응, 갔다 오자.
아니야, 여기 있어. 내가 빨리 갔다 올게.
뭐야?
지금 카페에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이따 수업 끝나고 같이. 왜? 목 많이 말라?
야, 너 뭐야? 너 포기 안 했어?
뭘? 아, 또 뭐가?
쇼미더머니. 이게 뭐야?
그렇게 일단락 되는 줄 알았으나 아직 그의 꿈을 향한 도전은 끝나지 않았나 보다.